32분 됐어.
무더운 날씨에 이렇게 먼 곳까지 와주셔가지고 생각보다 많이 오신 것 같아요. 오늘 그 고창 선운사에 이제 3년 만에 처음으로 다시 또 이제 염불철야정진이 재개가 됐거든요. 거기를 가야 되나 이제 고민을 좀 했는데 이제 서울 법당 또 이제 불사 문제도 있고 좀 또 복잡한 문제들이 좀 있어가지고 그러던 차에 또 여기서 철야를 하고 싶다 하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또 하게 됐습니다. 그래서 그리고 또 여기 이제 평일에 있는데 이제 그 범어사에서 염유 큰 스님 그 염불수행 오래 하신 그 노스님이 계시거든요. 이제 그 큰 스님께서 또 이렇게 왕림해 주셔가지고 서울 법당에서도 오셨었어요. 그때 태고종 부산 종무원장님하고 또 같이 오셔가지고 또 이제 격려해 주시고 또 법문도 해주시고 요번에 또 혼자 오셨어요. 아무 연락도 없이 오셨는데 여기 이 용두사 도량이 이 한국의 정토 도량의 중심지가 될 것 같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이제 그 스님께서 그냥 그렇게 하시는 말씀이 그냥 덕담은 아닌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이제 그 스님께서 염불 정근을, 염불 기도를 많이 하셨어요. 백일 기도라든지 금정산에 그 남모르는 명당이 있답니다. <laughs> 그런 데서 이제 기도를 많이 하셔가지고 불보살님도 친견하고 그런 남모르는 수행을 많이 하신 분이에요. 또 예전에 이제 수상 큰 스님이라든지 그 뒤에 법장 스님이라든지 그 한국의 그 염불 법맥을 이은 스님들을 잘 알고 계시고, 이제 근데 염불하는 스님이 적다 보니까 잘 안 알려져 있죠. 근데 그 스님께서는 이제 유튜브로 이제 뭐 우리 하는 칠화정진하는 모습이라든지 이제 또 뭐 제가 하는 얘기라든지 그런 걸 다 보고 계세요. 그래서 다 이제 그 좋게 이제 덕담을 하시고, 이제 그 수행을 하다 보면은 불가사의한 그런 이제 가피도 일어나고 또 능력이 생기거든요. 신통력 말하자면. 그 스님이 한번 이제 소시적에 정진할 때 그 천문지리라는 책이 이렇게 보이더랍니다. 이제 그 책이 보였는데 그때로부터 산이면 산, 땅을 보면 물이 다 보이더래요. 저절로. 그런 풍수지리를 한 번도 공부한 적도 없는데 그런 능력이 그냥 생겨버린 거예요. 뭐 어디 절을 가도 그렇고 물이 다 보이니까 저절로. 그렇다고 그걸 뭐 누구한테 자랑을 한다거나 그걸 뭐 돈벌이로 한다거나 일체 그런 게 없었죠, 그 스님은.
그렇게 했는데 이제 그냥 무관심하게 이렇게 흘려보내니까 5년 만에 이제 그런 경계가 사라지더랍니다. 근데 보통은 그런 경계가 오면 거기에 그냥 집착을 하잖아요. 왜냐하면 남이 모르는 능력이 생겼으니까 무덤을 봐도 물이 <laughs> 보이고 집을 봐도 보이고 절을 봐도 다 물이 보이는데 말 한마디 하면은 큰 돈을 벌 수도 있잖아요. 근데 그런 걸 일치 안 하시고 이제 그런 거는 사실은 이제 비밀이라고 하거든요. 천기누설이라 해서 이제 사실은 이제 말을 이제 법계에서는 말을 못하게 하는가 봐요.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체험을 하신 스님께서 그렇게 이 도량을 그렇게 찬탄을 하신 걸로 봐서는 도량을 잘 가꿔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냥 뭐 작은 요사채 한두 개 이렇게 해서 그냥 그렇게 생각했었는데 그 염불 무문관을 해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예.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기도를 엄청 열심히 하시거든요. 한번 들어가면 그냥 뭐 100일씩 하시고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는 못하더라도 그냥 주말이라든지 아니면 뭐 10일 정도라든지 7일이든지 뭐 10일 동안 100만 독 하던 그 여산 동림사처럼 거기에 그렇게 들어가려고 하는 분들이 많대요. 거기 염불 무문관이 방이 한 100개나 되는데도 신청자가 하도 많아서 선별해야 된대요. 염불을 잘하는가, 뭐 신심이 깊은가 보고 다 뽑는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우리는 뭐 그 정도로 방은 많지는 않아도 적게라도 해봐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 그런 이제 노스님들이 이제 그런 말씀들을 듣다 보니까 좀 그냥 적당히 타협하고 그냥 쉽게 그냥 살려는 그런 마음이 좀 반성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철야정진도 그냥 한 달에 한 번 정도 할까 이랬는데 또 <laughs> 두 번은 또 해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왜냐하면 이제 이 직장인들이라든지 이제 이 주부님들이 한 달에 한 번 이상 철야하기가 사실 힘들거든요. 또 이제 먼 곳에도 오시고 이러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그렇게 해야 되지 않나 이 생각이 많이 들고, 그 큰 스님 말씀으로는 이제 우리 무량수여래 이 염불 행자분들이 워낙 열심히 해갖고 한국에서 제일 열심히 한대요. 수행력도 최고고, 그래갖고 그 스님들이 많이 보고 계시대요. 스님들이 개인적으로 염불하는 분들이 많이 보고 계시고 되게 자극도 받고 또 그런 이제 강의 내용이라든지 그거를 열심히 보고 계시는 것 같아요. 그런 또 격려를 하시고, 그래서 이제 고창 선운사라든지 또 영평사라든지 대구 삼보사라든지 이제 염불 실참을 하는 곳들이 많이 생겼잖아요. 그게 우리 이제 염불 무량수여래 이제 우리 연우님들의 어떤 그런 정진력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, 이제 그 스님은 그렇게 보시더라고요. 저도 물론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지만은 객관적인 입장에서 말씀을 해주시니까 아, 더 열심히 해야 되겠구나, 이제 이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이제 무량수여래는 아시다시피 이제 어떤 도량이든지 염불만 하면 그냥 가서 하라고 항상 했었어요. 항상 이제 추천을 해주고 또 홍보도 해주고 했기 때문에 이제 했는데, 이제 <clears throat> 이 같은 이제 정토 행자들끼리 이제 스승이 다르다 보니까 조사 스님이 다르잖아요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 조사 스님만 옳고 딴 데는 틀렸어, 이런 식으로 이제 하는 경우가 자꾸 생기고, 이제 다른 조사 스님을 폄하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자꾸 좀 발생이 되더라고요. 이제 그런 곳은 이제 추천을 하지 않았어요. 그 외에는 다 추천했습니다. 어디든지 가서 하시고 가까운 데 가서 하시라고 항상 했었거든요. 물론 이제 다른 뭐 스님이나 다른 단체에서 이제 뭐 저를 비방을 한다든지 그런 거 다 듣고 있어요. 듣고 있었지만 한 번도 제가 거기에 대해서 얘기한 적은 없고, 이제 제가 얘기한 거는 뭐냐면은 저를 비방해도 상관없는데 정공 큰 스님을 비방을 한다거나 인강대사님을 비방한다거나 이 무량수경을 비방하는 경우가 있어요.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. 이거는 큰 죄를 짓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런 거는 진짜 그거를 우리 연우님들이 그런 얘기를 들으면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됩니다. 왜 그런 선지식을 디스하느냐, 왜 까느냐, 어? 그렇잖아요. 왜 업을 짓고 그런 정토행자면 다 찬탄하고 해야지, 왜. 그래서 정공 스님이 하나 말씀이 뭐냐면 승찬승이라 해갖고 승단에서 승단을 이렇게 찬탄한다는 거예요. 사부대중이 공동체잖아요. 그러면 염불하면 서로 찬탄하고 이렇게 해줘야 되지. 우리 거만 옳고 다 틀렸어, 이런 식으로 나간다거나 이제 스승을 비방을 한다거나 이러면 정말 큰 업을 짓는 거예요. 특히 한국 불교에는 그런 전통이 없어요. 이 무량수 여래는 대부분 조계종 사찰에서 염불했잖아요. 조계종 스님들이 뭐 염불한다고 무시하거나 한 적 한 번도 없어요. 항상 우리 절에 와서 해달라고 했었지. 법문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한 적도 없어요. 근데 오히려 정토하시는 분들이 무량수 여래를 비방을 하고 정공 큰 스님을 비방을 하고 이 불설대승 무량수 장엄 청정평등각경을 비방을 하면 이거는 진짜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? 그런 얘기가 이제 스님들한테 그런 얘기를 들으니까 좀 심각하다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. 스님도 입을 깍 닫았대요. 정공 큰 스님을 비방을 하고 이렇게 하니까.
그 이제 간정 큰 스님도 마찬가지입니다. 간정 큰 스님을 비방을 한다거나 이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? 허운대사님한테 인가를 받은 분이고 그렇게 극락을 또 선양하고 그 내용이 아미타경하고 조금 다르다고 해서 딱 잘라 틀렸다 이렇게 하면 안 돼요. 보는 시선이 다르고 각 시각이 다른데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참고만 하면 되지 그걸 가지고 비방을 한다거나 그러면 큰일 납니다. 또 인강대사님은 정토종 제13조 마지막 조사스님이잖아요. 정토종 조사스님을 그렇게 저거 하면 그 말이 안 되잖아요. 그럼 정토 횡재가 아니잖아요. 그러면 정원근 스님은 인강대사님의 손상자인데 정원근 스님을 그런 식으로 그냥 한참 후배잖아요. 나이로 따져도 60년 후배, 40년 후배가 되는 분들이 그렇게 하면 안 되고, 한국 불교는 원형불교입니다. 모든 수행법에 대해서 서로 존중을 하고 참선, 강경, 주력, 염불을 4대 수행법으로 같이 해왔잖아요. 또 옛날부터 선교 양종으로 해갖고 참선하고 교학하고 염불을 다 같이 했었어요. 우리나라는. 전통이 그래 돼 있는데 그래. 근데 이제 일본에서 전해진 정토종은 선도대사님을 꿈에 이제 법연상인이 꿈에 친견을 했어요. 그래갖고 선도대사님만 존중하는 거예요. 선도대사님 외에는 다 틀렸다고 이래버리면 그거 어떻게 됩니까? 그러면 안 되죠. 그 정토종의 초조는 혜원대사님이에요. 근데 이제 일본에서는 선도대사님을 초조로 봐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한부역조잖아요. 한부역조. 아비를 갈고 조상을 바꿔버리는 거예요. 지금 그 중국 대륙의 여산동림사가 정토종 근본 도량으로서 정말 대단하거든요. 정말 신심이 대단합니다. 상상조차 할 수 없어요. 그 공산국가에서 아무런 타치도 안 받고 그렇게 하거든요. 아미타 대불을 모시고 염불 문무관을 그렇게 크게 하고 산골짜기 전부 다 염불도량이에요. 그 불가사의 하잖아요. 그리고 염불의 힘이 그렇게 크고 그 정토종의 종갓집이잖아요. 종갓집은 존중해줘야지. 혜원대사님을 존중해줘야지. 혜원대사님 이후에 담난 도작 대사님을 거쳐서 선도대사님이 나왔거든요. 그 가르침을 다 이어받은 거예요. 갑자기 튀어나온 사람이 어디 있어요, 세상에. 근데 이제 일본 불교 자체가 워낙 이 종파불교고 조사불교입니다. 내 종파만 옳은 거라. 내 조사만, 내 스승만 옳고. 그리고 다 이렇게 그렇게 해버리면은 한국 불교는 안 맞잖아요.
그 남녀 호랑격에도 마찬가지지 않습니까? 나무 목법연화경 제목만 외우면 된다고 하면 좋죠, 하면 좋죠. 근데 이제 뭐 법화경을 독경할 필요가 없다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요. 사경할 필요도 없다 이러면 안 되잖아요. 다 좋은 거고 하면 더 좋은 거지. 그 법화경을 독경하고 나무 목법연화경을 외우면 깨달을 수 있잖아요. 나무 목법연화경만 외우면 가피는 있어요. 근데 깨닫기는 좀 힘들어요. 법화경을 수지 독경해야 되거든요. 그래야 깨닫거든요. 그 일본 불교 특징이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를 스님들한테 들으니까 참 좀 마음도 아프고, 저는 뭐 그런 내용을 다 알고 있었지만은 상당히 우려하시더라고요. 그러면 그렇게 하면 한국에서는 그 정토 단체가 클 수가 없어요. 전부 조계종 사찰인데 조계종하고 저게 돼야 되잖아요. 서로 원만하게 저게 법회가 돼야 되지. 하여튼 그런 이제 노파심에서 말씀을 드렸고요.